교수님 뭐 하세요?
우리 저기 제자들이 그림 그릴 게 없다 그래갖고 내가 지금 나와서 이런 것도 그림이 된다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내가 이걸 지금 스케치하고 있었어요. 네, 올라갑시다. 됐어. 네, 안녕하세요. 신석주입니다. 이야기는 조금 전에 도입부 영상에서 봤지만 골목 후미진 곳을 내가 유심히 쳐다보고 왔어요. 그게 우리는 늘 어찌 보면 그림을 실내에서만 그리고 있어요. 남이 찍어놓은 좋은 사진을 보고 그리거나 아니면 자신이 바깥에서 아름다운 풍경을 사진을 찍은 것을 보고 그림을 그리는데, 문제는 실내에서만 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거예요. 스튜디오, 작업실, 아니면 자기네 집 주방 한켠에서 그렇게 우리는 실내에서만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그림을 그리는 자라면, 화가라면, 여러분들은 유명한 화가가 될 앞으로 이제 그 큰 꿈을 갖고 계시잖아요. 야외에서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야 돼요.
네.
그런데 그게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니야. 만만치가 않아. 야외에 나가서 그림을 그리려고 이젤을 딱 펴놓고 보면 산은 대따 크고 빌딩의 창문은 한 40개가 넘고 기와집의 지붕의 기와는 100개가 넘어. 이걸 어떻게 내가 다 그려야 되나. 정말 만만치가 않아. 또 한번 마음 잡고 멋있게 한번 그려보려고 하면 왔다 갔다 멋있는 남자들이 자기 <laughs> 주변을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야외에서 그림을 그린다는 건 정말 만만치가 않아요. 그런데 오늘 이 쌤이 야외에서도 실내에서 그림을 잘 그려왔던 것처럼 잘 그릴 수 있는 팁을 주려고 해요.
네. 네.
요즘 시중에서 우리 때는 야외 스케치라고 했지만 요즘은 어반 스케치라고 해요. 그 어반 스케치라는 말은 사실 미국의 삽화가이자 사진작가인 사람이 만들어낸 용어예요. 불과 10 몇 년 전밖에 안 돼요. 옛날에는 무조건 밖에서 그리면 야외 스케치였거든. 어반이라는 말은 원래 길거리 음악 연주를 뜻할 때 사용되어 왔던 단어예요.
어찌됐든 간에 어반 스케치나 야외 스케치 나갔을 때 그림을 좀 더 잘 그릴 수 있는 방법을 오늘 내가 보여드리는데, 너무 화려한 겉멋에만 빠지지 말라는 거야. 꽃이 막 예쁘게 폈어. 그 꽃들을 다 그려야 되나? 집이 여러 개야. 그 집을 다 그려야 되나? 길거리에 사람들이 수십 명이가 그걸 다 그려야 되나? 꼭 그릴 필요가 없어요. 내가 잠시 후에 우리 동네 구석진 후미진 곳에 물 내려오는 대룡을 멋있게 수채화로 그리는 걸 그려 볼 테니까 독자 여러분들도 그걸 보시면서 자신감을 가져요. 어반 스케치를 나갔어. 야외 스케치를 나갔어. 그러면 자기는 풍경 전체를 그리는 게 아니라 늘 해왔던 것처럼 실내에서 그린 것처럼 한 섹션 구석을 그림을 그리는 것도 어반 스케치, 야외 스케치의 좋은 방법이다라는 거를 오늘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잠시 후에 내가 오늘 작업복 스커트를 <laughs> 갈아 입었으니까 그림을 한번 그리기로 합니다. 잠시 후에 뵙기로 합니다.
수요일 노래의 날개를 하이든의 작품이었습니다.
정순쌤 그리는 척 좀 하고 오면 돼야.
그는 결코 자신의 사랑을 말하지 않았네.
여기를 이렇게 여기 연두색도 조금 넣어줘.
테너 이한일 보석겠지.
지금 완전하진 않죠.
안토니오 파비아의 피아노 인사드립니다.
톡톡톡 연두색을 거기가 있어.
내일 4시에 다시 오겠습니다. 아나운서 홍소연이었습니다.
요건 나중에 이거 월선쌤도 꽃을 일단 많이 그려놔. 많이 그려놓으면 이 그림은 좋아져. 꽃이 막 흐드러져야 돼. 어? 지금 군데군데 있잖아. 흐드러지게. 그래야 쌤이 만지면 이 그림은 멋져져요.
클래식을 더 가까이. KBS 5시.
오케이?
팔 아프지 너?
아니요.
이런 식으로 이봐.
저는 아직 젊어요.
이렇게 색을 젊어하지? 그렇지. 여기 혜영이 언니나 순주쌤이 했으면 쌤 팔 떨어져요. 팔 떨어져요. 이제 그만 그래요. 막 이럴 텐데.
절대 그럴 일 없어.
우리 현숙 씨가 젊구나.
이제 30살이야.
아, 그래?
어.
이런 식으로 색을 이봐, 예쁘죠?
시집도 가야 돼.
이렇게 다양하게 하니까.
네. 네.
예뻐요.
이거를 또 우리
드라마틱해요.
다른 사람 시키면 또 색을 있는 그대로만 한다고. 그리고 봐봐, 이렇게 자연무의 힘이야.
아.
붓이 저절로 놀아나고 있어요.
음.
이렇게 아주 이쁘게. 이게 합성물은 뻣뻣해서 안 돼.
음.
그리고 여기 사진 찍어봐요. 또 이렇게 아까 있던 색을 또 다 이렇게 섞기도 해.
음.
이거를 우리 중고등학교 때는 미술 선생님이 야, 걸레 빤색 만들어 막 이랬어.
음,
걸레를 빠른 색처럼 막 다 섞으라는 거였어.
네.
아.
그럼 우리가 그때 남학생인데도 키득키득 웃고 그랬거든. 여러분들은 여학생들이라 날아가는 낙엽만 봐도 막 웃었다며.
까르르!
그 썬이라는 영화에 보면 나오죠.
옛날에
네.
요렇게 했잖아요. 여기 이제 붓자국이 날 것 같으면 걸레에다가 붓을 한번 이렇게 닦아줘요.
아.
나 나오고 있어.
음.
이런 식으로 하나 만들면 이 수채화 너무 재밌어. 그 다음에 요 표현 한번 해보자고.
네.
요 표현
돌,
네.
이렇게 약간 거칠잖아.
네.
그러면 봐봐, 이렇게
음.
붓을 이렇게 잡지 마.
펴.
붓을 눕혀서 사각사각.
음. 음.
그러면 얘들이 갖고 있는 느낌이 그대로 나오죠.
아. 네.
사각사각. 어?
네,
네.
아니, 대답들을 안 해.
네.
나 이거 안 그릴래.
<laughs>
짜증나. 너 봐봐. 붓을 눕혀서 사각사각 사각사각.
아, 사각사각.
어머, 이렇게 사각사각 이렇게
음.
오돌도돌하게 보이게.
오돌도돌하게. 그러면서 이제 만들어 가는 거야.
하나 만들어. 저 봐봐, 저기 오늘 안 나왔지만 안 나온 사람 예를 들게. 어?
네. 누가 안 나왔지?
경아 언니요?
이렇게 그 언니의 그림보다 색이 다양하죠. 어? <laughs> 여기는 안 나오면 막 씹어. 봐, 이렇게.
안 한 것들을 또 그려줘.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이야기. 이걸 그리다가 어머 눈이 여기요, 여기 3cm인데요, 여기 없어졌어요. 그 스트레스 받지 마. 이거 나중에 아무도 안 봐. 어? 그러니까 자기 나름대로 자기가 했던 것도 그냥 인정하면서. 미정씨, 그림 그리면서 너무 자기를 갈구지 말라고.
네. 네.
어? 나는 왜 이렇게 못 그리지?
그림 다 수채화 하려고
그런 생각하지 마. 어머, 나 이렇게 했더니 오히려 더 좋게 나왔어요 라고 하라고.
20
네.
저기
여기가 20개야.
몇 개? 네.
신경 쓰지 마.
네.
이런 식으로,
가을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냥 그림 그리는 걸 즐기세요. 이 저기 박혜영이라고 있었는데 이게 20개예요, 21개예요. 그러면 안 돼.
사랑하는 존경하는 쌤 그런 적이 없사옵니다.
요렇게 해서 이게 또 이제 그림자처럼 이런 식으로 또 농담을 다르게 해서, 요건 좀 가까이 촬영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가까이
큰 작품이 하나씩 있어야 돼.
KBS가
이렇게 농담을 다르게 안 돼.
세로로도 할까요?
13.1MHz KBS 클래식 FM입니다.
가로로 이렇게
음.
다른 색이
멋있다, 쌤.
오는데 잘 봐, 미정씨.
네.
요 잘 봐. 아까 내가 원통이라 그랬죠.
네.
어둠은 맨 끝이 어두운 게 아니고요.
그 위에.
그 직전이 어두운 거예요.
네. 네.
그 온라인 교육에서 이거 내가 가장 중요시하죠.
이렇게 드라이 one.
네.
그렇게 열심히 일하는 게 아니었다.
Dry one
날마다 똑같은 일을 하는데 그럼 가장 많이 하는 후회는 뭘까요? 그렇게 열심히 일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자신과 가족보다 일에 쏟아부은 시간이 많은 것, 이것에 대한 후회입니다.
한 가지 색으로만 절대 하겠다는 생각은 버리세요.
네.
네.
여기다가 또 이렇게 엉뚱한 빨간색도 이렇게 툭툭 들어가줘도 잘 어울린다 라는 거. 누구니 얘?
혜영이. 쌤 맨날 그러시잖아. 기본 그거야. 기본 교육. 쌤. 하얀 걸 왜 하얗게 보냐? 시커먼 걸 왜 시커먼 게 보냐?
이런 식으로.
아주 그냥 귀에 못이 박혔어. <laughs>
아싸, 아주 그냥 선생님을 아주 잡아먹을 것 같아.
귀에 못이 박혔어.
<laughs> 자,
아니 선생님을 그냥 잡아먹는 게 아니라 그냥 저기 다 그냥 쌤 거 다 가져가고 싶어.
이런 식으로.
가져오고 싶어.
근데 혜영 씨는 목소리가 너무 억세요.
죄송해요.
미정이처럼 선생님 이렇게 좀 해봐.
네. 쌤.
그렇게 좀 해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벽에 금간 거를 할 텐데 이런 거 공부 못하는 애들은 너무 진한 색으로 해. 그러면 망가지는 거야.
어,
그 색으로 비슷한 걸로.
나중에는
오.
그것만 딱 보여.
음,
어.
벽에. 이 벽에 이거 봐, 내가 또 강조하는 게 뭐였어? 어둠 속에
어둠.
어둠,
어둠 속에 어둠,
빛.
밝음.
어둠.
어둠 속에 어둠,
어둠 속에 어둠.
네.
빛 속에.
요게 금이 같잖아. 이 금이 이 벽에도 연결되어 있을 거라고.
네.
그쵸?
네.
그러면 이 속에는 더
네. 어둠이 있어요.
어두워야지. 어머, 이게 이 금이 연장된 것처럼 보일 거야.
네.
가까이 찍으면.
아, 네.
그 다음에 이게 벽에 지금 연필로 근 건지 벽에 금이 간 건지 구분이 안 돼.
구분이 안 가요. 네.
그 구분 가는 걸 할게.
네.
네.
태양은 위에서 떠, 땅에서 떠?
위에서요.
위에서야.
<laughs>
그러니까 밑에서.
이거 봐봐. 그러면 윗부분을 이렇게 지우개 붓으로 닦아줘.
네. 아.
지우개 붓으로.
음, 아,
아.
비로소
금이 가니까 이렇게 벌어진,
그렇죠. 여기 금이 가서
아.
벌어졌어.
벽이 떠 있는 거죠. 이렇게 붕. 그러니까 엄밀하게 얘기하면 금이 갔으니까 이 흙이 더 올라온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아.
여기도 마찬가지야. 지금 이게 구멍이 난 거잖아. 그러면 이 지우개 붓으로 그 윗부분을 닦아주면 이게 정말 있잖아.
작곡가들 중에는 자국의 민요를 아끼고 또 발굴해내는 게 참 고마운 사람이 있습니다.
그 밑에 구멍이
베토벤도 그런
네.
난 것처럼
그가 채집한 민요 모음집 중에서 두 곡 골랐습니다.
이렇게 난 것처럼 느껴져요.
에올리안 에올리안 그리고 선셋
여기도 약간 지우개 붓으로 리터치를
소프라노 일레인 리치, 바리톤 알토스
이렇게 닦아주면 얘가 얘보다 위에 있는 거죠.
네.
얘가. 미정 씨도 지금 아무 영혼 없는.
음. 아니, 진심을 담아, 진심을
진심.
아, 그래.
담아서 영글인데 영글로 대답하고 있네.
여기도 하이라이트를 넣어줌으로써 접혔다가 다시 펴지는 거지.
아, 펴진 거.
펴지는 거.
접혔다가 펴지는 느낌.
펴지.
네.
지금 정리를 하면 맑은 면에 하얗다고 하얗게 남기지 마라. 그리고 넓은 면은 넓적붓으로 하라.
네.
꼭 있잖아. 공부 못하는 애들이 이 둥근 붓으로, 이 둥근 붓으로만 해.
아. <laughs>
그러면 안 돼.
네.
이렇게 넓직할 때는 넓은 붓을 쓰고,
네.
요렇게 이렇게 둥근 거 할 때는 둥근 붓 쓰고, 이렇게 붓도 좀 다양하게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오늘 또 포인트.
네.
주제는 심하다 싶을 정도로 진하게 화려하게 해도 돼요.
진하게. 네.
네.
나머지는 죽이고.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자.
예.
네.
감사합니다.